그날 밤을 지낸 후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날이 갈수록 허물은 없어지고 정은 점점 깊어가는디 그때 사또께서는 선치여사 동부승지랑상이라 내직으로 올라가시게 되었겠다. 도련님은 할 일 없이 춘향집에 이별차로 나가넌디 왠가 생각 두루한다. 점잖으신 도련님이 대로 편으로 나가면서 울음을 울 리가 없지만은 옛 일을 생각하니 도련님은 할 일 없이 춘향집에 이별차로 나가넌디 왠가 생각 두루한다. 점잖으신 도련님이 대로 편으로 나가면서 울음을 울 리가 없지만은 옛 일을 생각하니 황명황한 만국 영웅이나 양귀비 이별에 울어있고 황혼한 천하 장사로되 우민 이별에 울었으니 공룡 같은 소장 안 지울 수 있겠느냐. 안 부끄러운 줄 모르고 엉엉 울면서 나가는구나. 누구 갈까 달려갈까. 도련님은 할 일 없이 춘향집에 이별차로 나가넘니. 왼것 생각 두루온다. 점잖으신 도련님이 대로 변으로 나가면서 울음을 리가 없지만은 옛일을 생각하니 황명황한 만고 영원이나 양귀비 이별에 울어있고 강훈 장사 장사로되 우민 이별에 울었으니 공룡 같은 소장부여 안 지울 수 있겠느냐. 안 부끄러운 줄 모르고, 안 부끄러운 줄 모르고 엉엉 울면서 나갔는구나.